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바로 구독자 상담을 해드리는 시간인데, 최근에 많은 상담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또 너무 답답하다, 지금 부동산 정책이나 여러 가지 그 문제에 대해서 직접 출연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조만간에 그분을 또 모시고 와서 방송을 해드릴 텐데, 여러분들도 이제는 부동산을 뭔가 숨어서 자꾸 얘기하고 뭔가 죄지은 것처럼 우리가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여러 가지 뭐 사고팔고 하는 그런 어떤 행위가 뭐가 잘못된 것이겠습니까? 예, 떳떳하게 행해야 되지 않나. 여러 가지 집값이 올라가는 이런 부분을 갖다가 모든 것을 매수자한테 전가시키는 그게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남의 탓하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는 좀 떳떳하게 많이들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상담은요, 김mon영 씨입니다. 우리가 이거는 뭐 실제 있는 그대로 보내주신 거에 저희가 글씨도 표현도 저희가 전혀 고치지 않습니다. 이런 걸 보고서 또 김mon영이냐, 그래서 김희영이냐, 김아영이냐, 김유영이냐, 이거 사소한 거 가지고 또 목숨 거시는 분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이거 가지고 하루 종일 고민합니다. 누굴까 도대체 김유영일까? <laughs> 그런 거 고민하실 시간에 어떻게 하면은 부동산 공부를 하실까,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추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산 장항동 킨텍스 온시티 3블럭 36평 소유하고 있고 2019년 12월에 전세 4억 6천에 주고 있습니다. 킨텍스 온시티면요, 고양시 일산에서 대장주입니다. 여기는. 자, 한번 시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온시티 3블럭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GTX 킨텍스역이 들어설 지역이죠. 지역이 CJ라이브, 제2킨텍스 전시장, 지금 1전시장, CJ라이브로 해서 이쪽도 일자리가 창출되는 곳이어서 아파트 가격 주상복합이죠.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782세대인데 2019년 8월에 입주를 했고요. 이 36평형이 현재 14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14억까지. 호가는 지금 15억 5천에서 고양시에서는 그야말로 대장주다. 가장 비싼 주상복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쪽에 뭐 연예인 요즘에 MC로 또 주가를 올리고 있는 우리 이혼했어요. TV조선에 또 그게 지금 시청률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거기 김원희 씨가 요즘에 또 MC를 여러 개 보던데 여긴가 여기 어디 근처에 하여튼 그 주상복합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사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기가 많이 안 좋아 남편 회사에서 월급이 지급되지 않아 갑자기 수입이 영원이 되었어요. 참 요즘에 힘든 시기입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 보니까 뭐 헬스클럽 또 이런 피트니스 이런 쪽에서도 정부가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주지 않는데 그대로 망할 수는 없다 하고서 체육관을 열어버리는 그런 현상까지도 발생을 했고, 태권도는 되고 왜 합기도는 안 되냐 해서 너무 이런 어떤 정책이 일관성이 없다, 합리적이지 않다고 해서 또 오픈하는 경우도 생겨났는데 지금 너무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또 기업에서는 구조조정도 많이 하고 있고 폐업도 많이 하고 있고 자영업자 폐업 굉장히 지금 심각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가 빨리 넘어가기를 바라야겠습니다. 모두가 지금 안 좋은 시기입니다. 배달업체라든지 몇 군데 큰 프랜차이즈 이커머셜 이런 업체 빼고는 정말 다 죽을 맛이죠. 대부분의 우리 자영업자들. 회사에서 언제 입금 처리해 줄지 확실히 모르고 저희가 가진 재산이 저 집뿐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자, 최근에 이런 고민들 많습니다. 1주택자들 강남에도요, 제가 보면은요, 정말 대출을 받고 여러 가지 어렵게 얘들 학교 문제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좀 무리하게 대출을 받고 오셨던 분들, 예전에 이런 분들도 보면은 집이 한 채가 전부고 그 대출금도 아직도 갖고 있는 집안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집값이 좀 올랐다 치자고요. 근데 집을 팔고 다른 데는 다 안 올랐습니까? 그 집을 팔고 그러면은 대출금을 갚으면 다른 쪽으로 외곽으로 이사 가야 되는데, 이런 분들은 삶의 터전이고 뭐 직장이 가깝거나 뭐 지금 자녀들이 많이 커서 학교를 다 여기 근방에서 다녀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인데, 1주택자도 지금 공시가격이 많이 올라서 재산세라든지 또 종부세 대상이 되는 주택들이 많은데 세금을 이렇게 많이 걷어도 되겠느냐, 지금 이렇게 하소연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집이 없는 분은 집값이 몇 억씩 올랐지 않냐, 그거 팔고 팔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막상 닥쳐 있는 분들은 그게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여기서 계속 살고 싶은데 왜 내가 이 세금 내기 위해서 집을 팔아서 살고 싶지 않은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가야 되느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1주택자는 재산세도 지금 공시가격 6억 이하만 조금의 어떤 이 손톱만큼의 혜택을 주고 나머지는 공시가격을 90%까지 다 실거래가 대비해서 올리면은 시세 대비해서 1주택자의 부담도 굉장히 갈수록 커집니다. 이거 문제입니다. 이런 정책들 제가 볼 때 빨리 바로 잡아야 됩니다. 우리 그 수준 높은 우리 장대장TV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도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청원을 올린다거나 적극적으로 좀 나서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작년에도 상황이 안 좋아 집 담보대출 조금만 받으려고 세입자 연락했는데 거절한 적이 있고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담보대출을 받는다고 한다면 세입자한테 이거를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통보를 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담보가 있으면 감정평가를 하고요. 1순위가 전세보증금이라고 한다면 보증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서 담보가치가 있다고 하면 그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수가 있는데 왜 허락을 받아야 되는지, 거절해서 안 됐다는 건지 좀 그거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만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다른 지역에서 1억 9천에 전세 살고 있습니다. 일산집 전세 기간 끝나면 입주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산집 전세가가 많이 올라 세입자에게 이사비, 부동산 수수료 플러스 알파를 주고 입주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이 세입자가 아직 기간이 남아있는데 이사비라든지 부동산 수수료라든지 플러스 알파라고 한다면 이 세입자에게 여러 가지 기회비용을 주겠다는 거죠. 그렇게 될 때 계약기간 5개월에서 8개월 먼저 나가 주십사 조율할 때 위로금을 얼마 드린다고 해야 좋을지 궁금해요. 아, 이건 뭐 참신한 질문입니다. <laughs> 법적인 질문을 떠나서 참신한 질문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저에 대한 경험치를 한번 여쭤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다른 방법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2019년 12월에 전세 4억 6천에 주고 있다고 한다면 2021년 12월, 올해 12월에 만기입니다. 전세 4억 6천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시세가 14억이기 때문에 은행 감정가는 조금 더 낮은 가격의 감정가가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세 보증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한 감정가가 나오기 때문에 그 전세 살고 있는 게 1억 6천인가 있는 게 그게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한다면 대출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대출을 전혀 안 받은 상태에서 대출을 받겠다고 한다면 대출이 나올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지는 이분이 여러 가지 지금 생활이 힘들기 때문에 계약 만료가 그러니까 6개월에서 2개월, 그러니까 12월 달이기 때문에 만기가 대략 한 6월 달, 7월 달에서부터 10월 달까지 통보를 세입자에게 하면 됩니다. 실거주 하겠다고. 그런데 지금 1월 달이기 때문에 한 5개월이 지금 남아 있는데 이걸 어떻게 세입자하고 합의를 봐서 위로금을 줘서 나갈 수가 있겠느냐. 아마 이 노하우를 가장 잘 아는 분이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위로금을 주고 세입자를 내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홍남기 경제부총리한테 이메일 보내서 노하우도 한번 물어보시고요. 그렇다면 저의 생각은요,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은. 하지만 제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갈 때인데 저도 이제 세입자로 살다가 기간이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집은 이제 제가 매수를 해서 등기 이전했는데 1년 정도가 세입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 제가 들어가려는 집은 좀 이제 금액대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전세가도 꽤 높았죠. 근데 그분에게 제가 1,000만 원을 제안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그 세입자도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인성도 좋으신 분이고 굉장히 에티켓도 있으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은 꽤 자산가이십니다. 근데 집을 전세에서만 계속 살아오셨어요. 자기 하는 분야에 꽤나 그래도 나름대로 잘 자리를 잡고 계신 분인데 직장이 이제 그 근처에, 사업체가 근처에 있었고 아들 3명이 있었기 때문에 방 4개짜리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50평대 집을 구하기가 쉽지 않고 그랬는데 1,000만 원 제안하니까 조금 좀 자기는 더 살고 싶다 얘기를 해서 제가 1,500만 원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근방에 본인이 가려고 하는 방 4개짜리에 지금 나와 있는 게 그 당시에는 없었어 가지고 제가 이제 못 들어갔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1년 후에 제가 들어갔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그 세입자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집값이 앞으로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전세금에서 조금만 더 버텨서 그냥 사세요 했는데 그분은 안 사고 그냥 이제 눌러 앉아 계셨고, 그 이후에도 제가 알기로는 또 전세로 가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전세금 몇 억을 더 주시고. 근데 꽤나 자산가였습니다. 저한테 뭐 보니까 건물을 하나 구해달라고 하는데 집을 먼저 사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집을 사셨는지 안 사셨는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위로금이라는 거는 그 정답이 없습니다. 자, 최근에 나온 제가 기사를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2억 덜 받아도 팔아버리자. 강남에서 급매 나오는 이유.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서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에 세를 주던 집주인 박모 씨는 최근 집을 시세보다 2억 낮춘 급매로 팔았다. 대치동에 전용 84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어떤 아파트인지 모르겠지만 25억에서 30억은 갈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2억 낮춘 급매로 팔았다. 이분은요, 1주택자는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1주택자는요, 2억 정도 시세에 낮춰서 팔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이제 들어가기 위해 살거나 팔더라도 오히려 호가를 지금 상황에서는 높여서 시세보다 높여 내놓지, 낮춰 내놨다는 것은 다주택자인데 조금 시세 차익을 덜 받더라도 그냥 팔겠다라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세입자가 퇴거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겨서다. 박 씨는 세입자에게 전세기간 만료 후 이사하는 것에 대한 위로금으로 2천만 원을 지불하겠다고 합의했다. 2천만 원이 사실 뭐 적은 돈은 아니죠. 2천만 원이면 웬만한 또 직장 신입의 연봉 가까운 금액인데, 하지만 며칠 만에 마음이 바뀐 세입자는 돈을 5천만 원을 요구했다. 이 과정에서 감정이 상한 박 씨는 집을 급매로 매매해버렸다. 박 씨는 당초 퇴거에 합의했던 세입자가 갑자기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론하면서 큰 돈을 요구했다며 매매 과정에서 되레 2억이 넘는 금액을 손해보긴 했지만 이 같은 사례를 시장에 남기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세입자에게 돈을 주지 않고 집을 팔아버렸다. 주인은 세입자를 내보는데 세입자 요구대로 5천만 원을 주고 시세대로 2억을 손해 안 보고 팔았으면 1억 5천을 더 이익을 볼 수 있었는데 정말 세입자가 괘씸한 거죠. 2천만 원에 합의해서 나가기로 했는데 5천만 원을 요구하니까 지금 이런 세입자가 종종 나온다고 이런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임대인도 그렇고 임차인도 그렇고 상식적인 선에서 합의를 봐야 되는데 임차인도 있잖아요. 너무 그 무리한 요구를 하면 안 됩니다. 사실 2천만 원을 받고 약속을 했으면 하는 게 어떤 도리 아니겠습니까? 또 옆에서 누가 염장을 질렀는지, 야 2천만 원 가지고 되겠냐, 아니 본인이 욕심을 부렸는지 그 큰 욕심을 부리는 건 사실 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 전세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서 주변의 지역 가기 위해서 너무나 어려운 상황도 알고 있습니다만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어떤 이런 방법으로 돈을 갖다 받아가지고 어떤 분은 이런 돈을 받아서 또 주식에 투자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 이런 법을 복잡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자꾸 이게 분쟁이 생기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좋은 법입니까? 임대차법 때문에 최근에 많이 집값이 올랐다는 그 통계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요, 얼마의 위로금이냐, 이거 지금 전세가가 4억 6천입니다. 예를 들자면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만 시세가 최근에 12억 50%대, 뭐 13억, 근데 그 전에 세입자이기 때문에 10억 이하에 있을 수도 있어요. 8, 9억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이 지금 2천만 원에 처음에 합의를 했다는 거죠. 저는 세입자가 11억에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1,500만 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사 플러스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렇게 전세가가 많이 오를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이자를 더 보태서 1,500만 원도 저도 과감하게 베팅을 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4억 6천에 있기 때문에 글쎄요, 한 1,000만 원 정도에서 글쎄요 뭐 500만 원은 적다고 느낄 수 있는데 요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정답은 아닙니다. 세입자가 굉장히 좋은 성향이시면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군요. 당장 길바닥에 나가 앉을 상황이시군요. 저는 제가 한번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한테는 한 500만 원만 좀 주십시오 할 수도 있겠죠. 300만 원만 주십시오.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세입자가 정말 안 되셨네요. 저한테는 돈 필요 없어요.
저 그냥 제가 한번 집 한번 찾아볼게요. 너무 힘드시군요. 정말 천사 같은 세입자, 천사 날개가 딱 보여. 후광이 비쳐요. 이런 세입자 모르기 때문에 한번 대화를 시도해 보는데, 처음에는 직접적인 대화보다는 제3자를 보내는 게 좋습니다. 직접적으로 가면은 뭔가 많은 걸 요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3자를 내보내는 게 좋아요. 뭐 친한 공인중개사가 있다면 공인중개사 내지는 아는 분을 대리로 보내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요. 1차적인 시도를 해보시고 다음에 또 전화를 한번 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여러분들 많이 지금 겪는 고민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또 여러분들의 많은 고민 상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메일, 문자, 여러분들의 연락처 함께 보내주시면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만간에 라이브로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는 그 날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